교재 십팔 페이지를 읽겠습니다. 십사 장에서는 이스라엘의 회복과 바벨론의 멸망이 선포되며 바벨론 왕에 대한 조롱이 이어집니다. 이어 하나님께서는 생각하신 것과 경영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말씀과 함께 앗수르와 블레셋의 멸망이 예언됩니다. 십오 장에서는 이스라엘을 대적하던 모압이 갑작스럽게 멸망할 것을 예언합니다. 그들은 울면서 피난을 가지만 수치와 조롱을 당하고 모든 것을 빼앗길 것이라는 심판의 말씀이 전해집니다. 예. 이사야서가 육십육 장까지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이게 예언의 말씀도 많고 또 현 상황과 앞으로 벌어질 남유다의 미래에 대한 말씀도 많고 이방에 대한 말씀도 많아서 딱 이렇게 맥을 잡고 읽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크게 보면 육십육 장까지 있는데 앞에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남유다가 종교적으로 타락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할 것이다. 심판에서 멸망한 다음에 언젠가는 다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것이다. 타락, 심판, 회복. 이 주제가 십이 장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어제 우리가 읽은 십삼 장에 보면 바벨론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그래서 십삼 장부터 앞으로 이십삼 장까지 쭉 보시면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는 그 이스라엘 주변의 열 개 나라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를 들어서 십사 장에 보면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말씀이 쭉 나오고 십오 장 일 절에 보면 모압에 대한 경고라. 모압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 십육 장에도 모압이 통곡할 것이다. 십칠 장에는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십팔 장은 구스에 대한 경고라. 십구 장은 애굽에 대한 경고라. 그래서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주변 나라들, 하나님 믿지 않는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이 예언의 말씀이 며칠간 계속 되겠습니다. 자, 이걸 기억을 하시고 오늘 먼저 십사 장 일 절 이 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도 멸망할 것인데 장차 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겨서 나라가 망할 것인데 그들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실 것이다. 바벨론에 멸망당해서 포로 생활 칠십 년 후에 다시 돌아올 것이다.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자, 이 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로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아멘.
자, 그러니까 십사 장 앞에 일 절 이 절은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이방신을 섬겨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런데 남유다도 예외가 아니다. 남유다도 하나님 안 섬기고 우상 섬기고 종교적으로 도덕적으로 극심한 타락을 했기 때문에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할 것이다. 그런데 멸망을 당한 것으로 나라가 끝나는 게 아니라 기한이 차면 다시 하나님께서 본국으로 돌아와서 회복시킬 것이다 하는 회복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자, 이걸 기억하시고요. 그럼 앞으로 우리가 이십삼 장까지 계속 심판에 관한 메시지를 읽을 거 아닙니까? 이 나라도 멸망한다, 저 나라도 멸망한다. 그러면 심판과 멸망에 대한 말씀을 읽을 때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남유다가 아주 극심하게 타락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예언자를 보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꿈쩍도 하지 않고 이방신만 섬기고 온갖 타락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도 좋은 말로 타이르다가 안 하면 엄하게 꾸짖습니다. 엄하게 꾸짖어도 안 되면 눈물이 쏙 빠지도록 심하게 경책해야 합니다. 그게 사랑의 표시지요. 그렇게 한 다음에 그 아이를 다시 안아주고 눈물을 닦아주는 겁니다. 좋은 말로 해서 안 되면 경고도 하고 심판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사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쭉 읽을 때, 야, 하나님 무섭다, 이렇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인가, 이렇게 읽으실 게 아니고요. 이건 장차 회복하시기 위한 통과 의례다, 이렇게 읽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늘 우리하고 적용을 해보면, 내가 나름 하나님 믿는다고 믿는데 왜 하나님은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나? 왜 크고 작은 하나님의 심판이 자꾸 내 인생에 찾아오나? 그럴 때는 하나님 앞에 스스로를 회개하고 돌이키면 그 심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이 통과 의례일 뿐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다. 회복을 위한 통과 의례로 심판을 말씀하신다. 이렇게 읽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모진 시련이라도 잘 견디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모진 시련이라도 잘 견디게 하소서. 제가 주일날 여러분과 설교 나누었지만 인생은 쭉 뻗은 직선도로가 아닙니다. 백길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과 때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향이 다릅니다.
그럴 때 우리 인생은 시련이다, 고통이다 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직하게 그 배에 타고 있으면 백길은 돌고 돌지만 끝내 목적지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믿는 나에게 왜 어려움이 오는가, 왜 시련이 오는가 하지만 그 어려움과 시련을 겪고 나면 아, 하나님이 나를 이만큼 성숙한 성도로 만들기 위한 이것도 하나님의 배려였구나, 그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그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에 진실한 고백으로 나올 때까지 때로 힘들고 때로 어렵고 때로 고난이 찾아와도 모진 시련을 주님 믿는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이 심판의 말씀이 있을 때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보라 이 말씀드렸는데, 그 당시에 제일 강대국이, 신흥 강대국이 바벨론이었습니다. 결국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거든요. 그 지금 바벨론의 기세가 아주 대단할 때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바벨론에 대해서 십사 장에서 심판을 말씀하시는데요. 십삼 절 보십시오. 십이 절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바벨론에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하늘에 있다가 땅에 별이 떨어졌다. 바벨론이 그렇게 될 것이다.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열국을 호령하고 다 쓰러뜨리던 바벨론이여, 어찌 땅에 찍혔는고? 이유가 뭐냐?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지극히 교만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인데 자신의 무력을 믿고 온 나라를 통치하면서 내가 하나님이다, 이 나라가 신적인 나라다, 그렇게 하게 된 거죠. 하나님께서 뭐라고 약속하십니까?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 자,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아멘. 바벨론이 지금 나라 힘을 키우고 덩치를 키우고 군대를 무장해서 주변 나라들을 다 무찌릅니다. 기고만장해진 거죠. 내가 하늘의 저 뭇별 위에 좌정하리라. 별은 제일 높은 하늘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늘 높이 있는 별처럼 모든 나라 위에 내가 우뚝 설 것이다. 우리나라는 영원할 것이다. 하나님 없이 교만한 그런 모습의 상징이 바벨론입니다. 하나님께서 십오 절에 그러나 이제 내가 스올, 스올은 쉽게 말하면 신약으로는 음부 혹은 지옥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의 세계관에서는 스올은 땅 제일 밑에 있는 것이 지옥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여러분, 바벨론이 지금 뭐라고 합니까? 모든 나라를 무찌른 후에 내가 뭇별 위에 좌정하리라. 모든 별들은 저 하늘 위에 있는데 그 모든 별들의 위에 최대한 교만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끝까지 기고만장하고 높아진 너 바벨론을 가장 아래 음부 스올의 맨 밑에까지 너를 추방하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걸 우리 인생으로 따져보면 하나님 없이 교만한 인생, 하나님 없이 기고만장한 인생, 하나님 없어도 나는 이만큼 살 수 있고 하나님 없이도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내가 잘 되고 있다, 하나님 믿는 게 무슨 소용이냐, 그렇게 하는 자들 잘 되는 것 같으나 선줄로 생각하는 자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이십삼 장까지 쭉 읽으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모압, 뭐 암몬, 구스, 바벨론, 애굽 이런 모습을 보면서 나에게는 그런 모습이 없는가 돌아보고 이 나라의 부끄러운 모습이 나의 마음속에 나의 삶 속에 있으면 그걸 회개하는 것, 그걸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사야서를 지금 읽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내 부족함과 죄악을 바로 살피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내 부족함과 죄악을 바로 살피게 하소서. 야, 이 나라가 망했네, 이게 아니라 이 나라의 이런 모습이 오늘 나에게는 없는가. 늘 말씀을 비추어서 스스로를 돌아보는 최강대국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십사 장 이어서 이십칠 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온 열방을 다스리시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스스로 소개하십니다. 십사 장 이십사 절, 자, 이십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아멘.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은 반드시 그대로 될 것이다. 내가 이 온 세상을 경영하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바벨론이 뭐 계속 된다고? 야, 무슨 그런 소리를 하냐. 앗수르, 너희가 힘이 좀 강하다고 기고만장해졌구나. 이 역사를 주관하는 게 너희인 것 같으냐? 아니다. 이 모든 세계 역사를 경영하는 것은 누가 한다? 내가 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칠 절도 중요한 요절입니다.
여러분도 이십칠 절을 꼭 기억하십시오. 십사 장 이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멘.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으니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겠느냐? 하나님께서 손을 펴셨는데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겠느냐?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걸 기억하는 것이 이사야서의 주제입니다. 크고 작은 강대국이 흥망성쇠를 거듭해도 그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배후의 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신다. 그러면 오늘 우리의 역사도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 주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인간의 노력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거죠. 여러분, 십오 장 보십시오. 일 절 모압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십오 장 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아멘. 모압이 멸망할 것이다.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다. 알은 아르라는 뜻인데요. 모압의 수도가 랍바거든요. 랍바. 랍바를 다른 말로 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모압이 하나님 섬기지 않으니까 모압의 수도 알, 랍바가 하룻밤에 멸망할 것이다. 이어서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이 기르는 요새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모압의 도시 중에서 딱 군사적으로 아주 철저하게 요새를 딱 만들어서 다른 도시는 망해도 기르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하고 모압이 자랑하는 군사 요새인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야, 그거 아무 필요 없다. 내가 계획하면 하룻밤에 알을 무너뜨리고 기르를 무너뜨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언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인생의 흥망성쇠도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서 있으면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제 제가 이제 녹화를 하러 갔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방송에서 보는 것보다 진도를 많이 나가야 다음에 이제 하니까 어제 했는데, 어제 마지막에 이제 패널 한 분이 질문을 그렇게 합니다. 목사님, 하나님 뜻대로 살아라 살아라 하는데 내가 이게 하나님 뜻인가 저게 하나님 뜻인가, 어떤 게 하나님 뜻인지 어떻게 압니까? 난 그게 제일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게 쉽지 않습니다. 이게 하나님 뜻이다 저게 하나님 뜻이다, 이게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면 나에게는 확신이 있는데 다른 사람한테 설명은 어렵지요. 연애할 때 내가 사랑하는데 다른 사람이 이 사람 사랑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건 내 감정인데 어떻게 하느냐. 쉽게 생각하십시오. 제가 여러분께 늘 말씀드렸죠. 기도는 주파수 맞추는 것과 똑같습니다. 새벽마다 기도하십시오. 지방에 가서 운전할 때, 이번 다음 주 추석 연휴 때 지방 가면 여러분이 잘 듣는 라디오 들으려면 안 들립니다. 지방 가면 주파수를 새로 맞춰야죠. 맞추면 어김없이 여러분이 듣고 싶은 라디오 방송을 들을 수 있습니다. 주파수를 안 맞춘 내가 문제지, 주파수만 맞추면 어김없이 방송은 깨끗한 음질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배당에 와서 기도 한번 딱 하고, 예배당 올 때마다 기도하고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는구나, 그렇게 하니까 응답이 없는 겁니다. 살아가면서 짬날 때 성경 읽고 또 기도하고 또 산책할 때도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계속 우리가 주파수를 맞추는 노력을 하는 겁니다. 산책할 때, 잠들기 전에, 새벽기도 나와서 그렇게 주파수를 딱 맞추다 보면 어느 순간 주파수가 딱 맞으면 맑은 음질의 찬양이 나오고 말씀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맑은 음질의 화면, 그 음, 나온다는 말은 내 마음에 확신이 든다는 겁니다. 여러분 열심히 한 가지 제목을 놓고 기도하면 기도하다가 아직 응답을 못 받았을 때는 마음도 불편하고 이 사람이 또 이 말하면 이 말에 혹 하고 저 사람이 저 말하면 저 말에 혹 하는데, 그러다가 아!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하신다라는 마음이 딱 들면 그때부터는 마음에 평안이 찾아옵니다. 요한복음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건 두려워하는 마음, 근심하는 마음이 아니고 평안한 마음입니다. 딱 하나로 마음이 확정되고 나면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다른 누가 무슨 말을 해도 내 마음이 요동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응답될 때까지 하는 것이다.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 내 마음에 주신 마음의 평안함과 확신이다 생각하고, 기도해도 안 되더라, 이게 아니라 기도는 될 때까지 내 인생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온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도 여러분을 굽어보심을 기억하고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 앞에 더 큰 능력으로 은혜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진 시련이 와도 잘 이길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열방을 심판하시는 말씀을 통해 나의 믿음을 점검하게 하시고 늘 나의 통치자, 이 온 세계의 통치자가 하나님이심을 믿고 기도로 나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응답으로 감사와 기쁨으로 감격의 믿음 생활하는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일터를 위한, 우리의 가정을 위한, 교회를 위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한 기도를 주여 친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